아빠가 읽어주는 이야기 칠 년 동안 숨어서 산 성주. 바위 벽구로 둘러싸인 성에 술탄 핫산이라는 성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흙 모래를 땅에 뿌려 그 흙, 흙이 뿌려진 모양을 보고 점을 치는 점쟁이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핫산은 날이면 날마다 점쟁이에게 흙점을 치게 하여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에 대해 헤아려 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핫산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점쟁이를 불렀습니다. 여보게, 간밤에 꿈자리가 무척 사나웠다네. 흉측한 꿈이 있어. 꿈이었어. 어서 점기를 짚어보게나. 점쟁이는 모래를 한 움큼 쥐었다가 바닥에 흩뿌렸습니다. 그랬더니 점쟁이는 갑자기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여보게, 자네 얼굴빛이 왜 그러나? 핫산이 물었지만 점쟁이는 흑흑 흐느끼며 울 뿐이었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울기만 하는 거야? 점쟁이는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습니다. 성주님, 저에게 벌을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그래, 그대의 안전을 보장하겠노라. 그 말씀을 다시 한번 해주십시오. 그래, 다짐하노라. 그제야 점쟁이는 입을 열어 꿈풀이를 시작했습니다. 성주님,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앞으로 칠 년 동안 성주님께 불행한 일이 닥칠 것입니다. 그게 무슨 일이냐? 무슨 뜻이냐? 성주님께서는 이 성을 잃으실 것입니다. 성주님께서 아들을 데리고 가신데도 역경이 닥칠 것이며 아이들을 남겨두고 가신데도 마찬가지로 역경이 닥칠 것입니다. 술탄 핫산은 놀라는 기색도 없이 점쟁이에게 단단히 일렀, 일렀습니다. 이 일은 그대와 나만 알고 있어야 한다. 그대에게 이르노니 이 일은 절대로 누구에게도 알려서는 안 된다. 약속을 지킬 수 있겠느냐? 성주님, 분부를 받들어 입을 꽉 다물겠습니다. 좋아. 그럼 언제쯤이면 그 불행이 네게 닥치겠느냐? 일주일, 그러니까 오늘로부터 이레 뒤에 옵니다. 알았다. 물러가거라. 이레째 되던 날 핫산 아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내가 시리아, 레바논, 팔레스타인 일대를 두루 돌아보려고 한다. 한 해, 두 해, 세 해, 몇 해가 걸릴지 모르겠구나. 그동안 이 아비를 찾지 마라. 알겠느냐? 그날 밤 핫산은 어둠을 틈타 아무도 모르게 궁궐을 빠져나갔습니다. 핫산이 가지고 간 것은 돈자루를 가득 실은 노새뿐이었습니다. 핫산은 어느덧 강에 이르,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는 강 건너편에 있는 사공을 외쳐 불렀습니다. 여드레째 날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노새를 끌고 배에 오르시오. 배에 댄, 배를 댄 사공이 핫산에게 말했습니다. 핫산은 노새의 고삐를 당기며 나룻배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노새가 사납게 날뛰어 핫산은, 핫산은 버둥거렸습니다. 그 바람에 고삐를 놓치고 그만 노새는 강물에 풍덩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노새가 빠진 강물에서는 꼬르륵꼬르륵 하는 소리만 들려왔습니다. 노새는 영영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한순간에 빈털터리가 된 핫산은 앞으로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강을 건너자 뱃사공이 백삭, 백, 뱃삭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핫산은 땡전 한 푼 없는 빈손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대체 정신이 있는 거요 없는 거요? 당신은 그래 남의 배를 공짜로 탔단 말이지. 상공은 핫산의 멱살을 잡는가 싶더니 뺨을 찰싹 때렸습니다. 그 수모를 당한 뒤에야 핫산은 배에서 내릴 수 있었습니다. 배에서 내리자 나무 밑에 웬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노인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안녕하시오. 예, 노인장도 안녕하신가요? 핫산이 인사가 끝나기가 무섭게 그 노인은 다짜고짜 명령했습니다. 지금 그대가 입고 있는, 신고 있는 옷이며 신발이며 모자를 냉큼 벗으시오. 그리고 이 누더기를 걸치고 이 모자를 쓰시오. 어서! 노인의 말이 어찌나 위험이 차 있는지 핫산은 시키는 대로 따랐습니다. 자, 됐소. 그럼 가보시오. 부디 안녕하시길. 핫산이 옷을 갈아입자 노인은 손을 흔들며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나루터를 떠나 한참을 걸어가서 핫산은 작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옥수수대를 잔뜩 실은 장나귀를 몰고 한 농부가 지나갔습니다. 핫산은 그를 붙잡았습니다. 아저씨, 제게 옥수수대를 좀 주시겠어요? 그렇게 하시구려. 그런데 댁은 처음 보는 사람인데 이름이 어찌 되는가요? 저, 저요? 저는 핫산이라고 합니다. 핫산은 성주라는 말 따위는 결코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닥친 불행이 다 사라질 때까지 일곱 해 동안 이 마을에 머물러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핫산은 농부한테서 얻은 옥수수대로 오두막집을 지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먹을 것을 보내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유를, 어떤 사람은 빵을 가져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핫산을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은 다, 당연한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의 족장은 악독한 사람이었으며 두 여자를 거느리고 살았습니다. 족장은 두 여자를 고루 사랑한 게 아니라 한 여자는 잘 돌보아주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아끼는 또 다른 여자에게는 마을과, 마을 밖에 대궐 같은 으리으리한 집을 지어주었습니다. 족장은 밤낮으로 그곳에 들락거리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족장은 또 이혼을 밥 먹듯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여자와 두 번이나 연거푸 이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족장은 두 번이나 버린 여자와 다시 결혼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이슬람 법률에 따르면 두 번 버린 여자와 세 번째에는 쉽게 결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여자가 다른 남자로부터 버림을 받았을 때에만 다시 그 여자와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족장은 뻔뻔스럽게도 자신이 두 번이나 버린 여자와 세 번째로 결혼하기 위해 꾀를 냈습니다. 그것은 그 여자를 엉뚱한 남자와 결혼시켜 아무렇게나 살게 하다가 그 여자를 버림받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자의 집안은 세도가 당당한 아라비아인 가문으로 족장의 집안보다 훨씬 세력이 강했습니다. 족장은 그 여자를 다시 차지하려고 재판관을 찾아갔습니다. 족장의 속사정을 털어놓자 재판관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 여자를 다시 손에 넣으려면 그 여자로 하여금 단 하룻밤이라도 다른 남자와 살게 했다가 다시 데려오는 수밖에 없소. 그렇지 않고서는 방법이 없으니 그리 아시오. 아니, 그렇다면 그 여자의 임시 남편 역을 누구한테 맡기면 좋겠습니까? 아니, 내가 그것까지 일러줘야겠소? 냉큼 이 방에서 나가시오. 족장은 밖으로 나오면서 누구에게 그 역할을 맡겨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누구에게 맡길까? 누가 좋을까? 족장은 마침내 핫산을 떠올렸습니다. 그가 기억하기로는 핫산은 괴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수염은 아무렇게나 자라서 덥수룩한 데에다가 목욕은 일 년에 한 번 하는 둥 마는 둥, 손톱은 마귀 할멈처럼 길었습니다. 됐어. 바로 그 녀석이야. 그 녀석에게 하룻밤 서막 역할, 역할을 맡겨야겠어. 족장은 혼나, 혼자서 손뼉을 치며 좋아했습니다. 그리고는 재빨리 집으로 돌아와 하인에게 핫산을 데려오도록 일렀습니다. 핫산의 집에 다다른 하인이 그를 불러냈습니다. 여보시오 핫산, 당, 족장님이 당신을 좀 보자십니다. 족장님이 내게 무슨 볼일이 있단 말이오. 나도 모르지만 어서 가봅시다. 실수, 무슨 용무인지, 용무인지 알아가지고 다시 오시오. 핫산은 문을 꽝 닫아버렸습니다. 하인은 혼자서 털레털레 되돌아갔습니다. 족장은 핫산을 못 데리고 온 하인의 따귀를 힘껏 올라붙였습니다. 이런! 족장은 다른 하인을 불렀습니다. 이번에 덩치가 크고 얼굴이 우락부락하게 생긴 하인이었습니다. 네가 가서 그 녀석을 데려오너라. 멱살을 비틀어 잡든지 허리띠를 부여잡든지 좌우지간 그 녀석을 냉큼 내 앞으로 끌고 와. 알겠느냐? 하인은 곧바로 핫산의 오두막으로 달려갔습니다. 또 다른 하인이 다 찾아오자 핫산은 더 이상 발뺌을 할 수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이 일은 신께 맡기는 수밖에 없겠구나. 핫산은 족장의 하인을 따라 나섰습니다. 족장은 곧장 핫산과 두 증인을 데리고 재판장의 집으로 갔습니다. 핫산은 아무 영문도 모른 채 재판관 앞에 앉았습니다. 재판관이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하자 핫산은 펄쩍 뛰었습니다. 이 결혼은 내게 어울리지 않소. 도대체 나에게 어울리는, 어울리지 않는 여자요. 잔소리 마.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끝장을 내버리겠어. 족장과 그 증인들은 핏발을 세워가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리고는 핫산에게 결혼 서약서를 쓰라고 명령했습니다.
족장은 핫산을 깨끗이 목욕시키고 면도까지 시키고 나서야 그를 여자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여자의 방은 이 층이었습니다. 여자는 하녀를 보내 핫산에게 이 층에서 만나고 싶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이 층으로 오르시지요. 그러자 핫산은 이 층으로 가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여자가 내려왔습니다. 그대는 신과 선지자의 율법에 따라 저의 지아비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자가 핫산, 여자가 말했지만 핫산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자가 그의 손을 잡아 끌었지만 핫산은 멀거니 마룻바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여자가 무슨 소리를 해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차 한잔 드실래요? 하지만 핫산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뭘 좀 드셔야죠. 여전히 핫산은 돌 부처처럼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여자가 핫산을 와락 껴안았습니다. 여자는 그때 그의 머리에 남아있는 왕관을 썼던 자국을 보았습니다. 여자는 지금 자신이 끌어안고 있는 남자가 왕이라는 사실을 퍼뜩 알아차렸습니다. 여자는 더욱 애절한 목소리로 이 층으로 올라가자고 졸랐습니다. 그러나 핫산은 그 여자가 자기에게 가까이 오는 것마저 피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재판관과 족장이 찾아왔습니다. 여자는 그들에게 문을 열어주지도 않고 베란다에 서서 말을 했습니다. 무엇을 원하시죠? 그러자 밖에 있던 두 사람이 함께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핫산을 데려가려고 왔다. 그냥 돌아가세요. 안 그러면 구정물을 끼얹어 버릴 테니까요. 여자가 단호하게 말했, 말했습니다. 그러자 족장이 놀란 듯이 말했습니다. 여보, 지금 무슨 말이오? 당신은 나의 남편이 아니에요. 아니, 당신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 난 당신 같은 사람을 몰라요. 뭐라고? 아니, 당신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나는 멀쩡하답니다. 어서 돌아가세요. 당신하고는 이제 다 끝났으니까요. 족장은 여자가 이렇게 나올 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여자의 집안이 족장의 집안보다 더 나았기 때문입니다. 족장은 여자의 오빠들을 찾아 하소연했습니다. 여자의 오빠들은 족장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틀 후에 우리 막내 동생이 결혼을 할 거예요. 그때 집안 식구들이 다 모일 것이니 거기서 이 문제를 얘기해 보겠소. 이틀 후 여자의 막내 동생 결혼식이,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그날 핫산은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 결혼식에 가지 않겠소. 그렇다면 저도 가지 않겠어요. 여자도 덩달아 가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핫산은 난감한 표정을 짓더니 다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가마를 타지 않고 당신의 수행원 자격으로 걸어서 가겠소. 정 그러시다면 그렇게라도 해서 같이 가세요. 이때까지도 핫산은 여자와 부부로 지내고 있지 않았습니다.
결혼 잔치에 모여든 사람들은 말을 타고 달리며 막대기로 공을 치는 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떠들썩한 분위기에 핫산은 옛날 생각이 절로 났습니다. 핫산은 말타기라면 누구와도 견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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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주어도 뒤지지 않을 자신이 있었습니다. 핫산은 그 격구, 격구놀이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불행한 일곱 해가 다 끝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핫산은 펄쩍 뛰듯이 말 위에 올라 경기장으로 번개, 번개처럼 내달렸습니다. 우와, 저 사람 좀 봐. 구경꾼들은 핫산의 날쌘 말타기 솜씨에 벌린 입을 다물 줄 몰랐습니다. 핫산은 이리저리 말을 몰면서 잽싸게 공을 빼앗고 했습니다. 여자는 이 층 창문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결혼, 경기가 끝나고도 핫산은 사람들과 어울려 놀았습니다. 결혼잔치는 점차 무르익어 갔습니다. 핫산은 축의금을 받는 서기에게 다가갔습니다. 서기, 내가 지금 말하는 대로 받아 적게. 내 형편이 풀리는 대로 신랑에게 금 한 가마를 준다. 그리고 또 받아쓰게. 형편이 풀리는 대로 서기에게도 금 한 마를 준다. 그대로 기억했는, 기록했는가? 핫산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옆에 서 있던 여자의 오빠가 핫산을 보더니 엉뚱한 소리 집어치라며 소리쳤습니다. 이런 사기꾼 같으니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집어치워! 금 한 가마? 뭐 금 한 말? 지금 놀리는 거야? 그는 냅다 핫산을, 핫산의 뺨을 때렸습니다. 그러자 핫산은 호령했습니다. 서기, 이것도 받아써라. 내 뺨을 때리는 자의 팔을 부러뜨려 주겠다. 오빠가 핫산의 뺨을 때리는 것을 본 여자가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그녀는 자기, 마치 자기가 뺨을 맞은 것처럼 화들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허둥지둥 핫산의 손을 잡고 그를 말에, 말에 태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서자마자 핫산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잘 들으시오. 그대는 나의 아내요. 나는 그대의 남편이요. 이곳에서 꼼짝 말고 기다리시오. 내가 일이 풀리는 대로 돌아오겠소. 드디어 불운의 일곱 해 마지막 날이 다 갔던 것입니다. 핫산은 칠 년 전에 왔던 길을 되짚어 성으로 향했습니다. 강가에 이르러 칠 년 전 자기 옷을 벗게 했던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핫산을 알아보고 옷과 신발, 모자를 되돌려 주었습니다. 핫산은 옷을 갈아입고 나루터에 갔습니다. 그가 물구라미 강물을 바라보자 물 위에 둥둥 떠있는 털이 보였습니다. 그 털을 잡아당기자 돈자루를 가득 짊어진 칠 년 전에 그 노새가 떠올랐습니다. 핫산은 나룻배를 올라타고는 사공의 뺨을 철썩 갈겼습니다. 아무 영문도 모르게 뺨을 얻어맞은 사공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아니, 당신 지금 죽고 싶소? 그러자 핫산은 당당하게 뱃사공의 말을 받았습니다. 일곱 해 전 내 노새가 물에 빠져 백삭이 없다고 하자 그대가 내 뺨을 사정없이 치지 않았던가. 내가 당신의 뺨을 때린 것은 그때의 빚을 갚, 갚는 것이요. 백삭은 여기 있소.
상공은 돈을 받고 칠 년 전의 일을 사과했습니다. 비록 뺨을 맞았지만 뱃삭을 두둑히 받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윽고 핫산은 성을 다다, 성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나 엉뚱한 사람이 자기의 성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핫산은 친구를 찾아가 자신이 돌아왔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그의 친구는 깜짝 놀라며 반겼습니다. 기다리게, 지금 성은 산적들이 차지하고 있네. 차분히 생각해서 그들을 몰아내야 하네. 핫산은 황금을 판 돈으로 친구와 함께 건강, 건장한 군사 이백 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구 군사들을 훈련시켜 용감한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핫산은 산적 두목이 매주 금요일마다 사원에서 술탄 핫산을 헛되는 성교를, 설교를 한다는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핫산은 금요일이 되자 친구들과 함께 군대를 거느리고 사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설교단에 오른 두목은 줄곧 술탄 핫산을 미주알 고주알 깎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핫산은 더 이상 듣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핫산은 단걸음에 한달음에 설교단으로 내달아 두목을 베어버렸습니다. 핫산의 군사들은 산적들을 눈 깜짝할 사이에 다 물리쳤습니다. 핫산은 성으로 돌아가 아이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리고 핫산은 곧 자신의 칠 년 동안 살았던 마을로 돌아가 금을 주겠다는 두 가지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아내를 데리고 성으로 돌아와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끝.